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민주당은 내일 국회 본회의장에서 내란특검법을 통과시키겠다고 합니다. 만약 내일 본회의장에서 내란특검법이 통과되면 이것은 민주당이 아니고 국민의힘이 윤 대통령을 탄핵 파면시키는 겁니다. 민주당이 아닙니다. 왜? 민주당 백구십이 석은 상수예요. 거기에 변수로 들어갈 수 있는 게 국민의힘 찬성표입니다. 여덟 표만 더해주면은 특검법이 통과됩니다. 지난 구 일에도 여섯 표의 이탈표가 나왔습니다. 백구십팔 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거기에 기대를 거는 겁니다. 그리고 국민의 한 사람인 저로서도 두 표가 더 추가적으로 이탈 안 된다라는 약속을 절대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만큼 국민은, 국민의힘은 지도부가 무력하고 전력도 없고 전략도 없고 사분 오열입니다. 둘 다 국민의힘 지도부 둘 다가 검사 출신인데 이들은 민주당이 치고 들어오는 법에 대해서 대통령을 죽이기 위해서 만들고 급조하고 있는 이 법을, 아니 지난 구 일날 부결된 법을 바로 또 조금 손대가지고 사탕 발림해가지고 바로 또 내놓고 십사 일날 통과시키겠다는 거, 발의해서 통과시키겠다고 합니다. 근데 그걸 덥석 받아서 우리 당에서는 쌍특검에 대한 실효성 있는 입법 논의를 시작하겠다. 실효성 있는 입법 논의? 권성동 정신 차려. 민주당이 합의와 논의가 되는 당이야? 국정협의체를 왜 만들어? 최상목이가 만들어라 하니까? 최상목이 그 기회주의자야. 두고 봐. 끝까지 하는 게 뭐야? 무한 참사가가 눈물 한번 흘려주는 거와 헌법재판관 두 명 임명하는 외에는 손 안 댈 거야. 우리, 우리 경호처가 그렇게 에스오에스를 보내서 최상목에게 인력을 지원해달라고 눈길 한번 안 줘. 결국 경호처장이 사표를 냈지만 한다는 얘기 뭐예요? 여야가 합의하는 특검법을 만들면은 헌정질서도 파괴되지 않고 나도 받아주겠다. 그에 따라 하겠다. 야, 이 인간아, 최상목, 여야가 합의가 가능하냐? 네 눈으로 안 봤어? 네 귀로 안 들었어? 여야가 합의될 수가 없어요. 이때까지 합의에 의해서 이루어진 게 없는데 권성동이가 그거 들어가서 실효성 있는 입법 논의를 해서 안을 만들어가지고 민주당하고 협의를 하겠다? 벌써 여우굴로 기 들어간 거야. 이뿐 아니에요. 이런 논의를 하고 있는 중에 누가 권영세에게 문자를 보내서 대통령 체포영장을 집행하지 않는 조건으로 특검을, 내란 특검을 받아들이면 어떨까 하는 문자가 오니까 생각 중이다. 다른 말로 번역할까요? 내가 윤석열 탄핵시킨 데 앞장설게 이 말입니다. 왜 이렇게 제가 열을 내느냐. 구일날 발의된 특검법에서 삼자 추천 내란 특검법, 이거는 기존 특검법이 팔일날 폐기되고 구일날 발의한 내용입니다. 발의한 내용에서 백구십팔 표가 나왔다는 거죠. 이 발의한 내용이 뭔지를 국민의힘 제발 십이월 십이일 대통령 사 차 대국민 담화문 좀 읽어보면은 왜 계엄을 선포하지 않을 수 안 되었는지를 알 거고, 이 삼자 내란 특검법도 좀 내용을 좀 눈 가지고 있다 뭐 하냐고 좀 읽으라고. 이게 어마어마한 독소 조항이 들어있습니다. 팔일날 폐기된 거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들어있습니다. 수사 대상을 팔일날 내란 특검 내용에서는 비상계엄 사태 및 대통령 관련 일체 의혹이라 했는데, 이 일체 의혹 일체 이건 뭐 말이 안 되죠. 대통령 기간 동안에만 해야 되는데 그것도 대통령 기한도 내란, 내란이 아니라 계엄 선포한 그 기한, 그 기한만 해야 되는데 이 년 육 개월 동안, 이 년 칠, 팔 개월 동안 재임하는 기간 동안에 있었던 일 다 들여다보겠다는 겁니다. 이걸 저것 안에는 사탕발림회가 고쳤는 게 더 흉악한 거로 만들었습니다. 대통령에게 외환죄가 있는지 없는지 들여다본다. 그 외환죄가 뭐냐? 해외 분쟁 지역에 파병을 했는지 안 했는지 보겠다. 우리 파병한 적 없습니다. 다만 우크라이나 사태 터졌을 때에 북한군을 파병하니까 이게 현 진짜 상황 파악을 좀 하겠다 하고 국가안보실하고 국방부가 막 의견을 이렇게 주고받고 주고받고 보다도 그깟 분쟁이 있었는 그 정도뿐입니다. 그 다음에 북한에게 대량 전, 전단지 살포하는 거, 그건 우리가 안보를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도 대통령의 외환이라고 봅니다. 북한이 오염 들어간 풍선을 날리는 걸, 그걸 원격 타격하는 거, 그것도 외환죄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엔엘엘 북방 한계선을 사수를 해야 되는데 그거 사수하는 것도 외환죄라는 거예요. 이렇게 다 걸어놓은 거예요. 그걸 여기 넣으라는 거예요. 이 대통령의 외환죄를 저지른 근거들이니까 넣자.
눈가림으로 살짝 줄인 거는 수사기간을 일 차 내란, 어, 기존의 내란 특검법에서는 수사기간 백칠십 일, 인력 이백오 명인 거를 수사기간 백오십 일, 이십 일 줄여주고 인력 백오십오 일 해가 백오십오 명 해서 오십 명 줄여준 거. 요거 사탕 발림처럼 보입니다. 아, 특검의 사이즈가 줄어드는구나. 천만 만만의 말씀. 특검 추첨은 누가 하느냐? 민주당과 조국 혁신당 당이 추천하는 걸 이제는 대법원장이 추천하도록 하자. 요것도 사탕 발림처럼 보입니다. 근데 여기 또 어마어마한 독소 조항이 뭐냐? <clears throat> 국가정보원이나 국방부나 대통령 비서실이나 대통령 경호처 등이 군사상 공무상 기밀을 위해 해당 시설을 압수수색하는 걸 막을 수 없다. 다시 말하면은 민주당이 자기들이 뒤지고 싶은 곳이 있다면은 국방부나 국정원이나 대통령실이나 대통령 관저나 어디든지 기어 들어가서 필요한 자료 다 뽑아오고 압수수색할 수 있도록 지금 만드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때까지 입 다물고 있다가 어? 대통령이 조희대 대법원장을 임명한 이유가 뭐예요? 원칙적이고 소신 있고 청렴결백? 소신 있는 인간이 대통령 계엄 해제한 후에 한 달 넘도록 침묵을 하고 있어. 이제 제가 보니까 이 법이 통과될 경우에 대법원장이 특검을 추천해야 되는데 그 다뤄야 될 내용들이 뭐야? 이 자기가 추천한 검사들이 뒤집어보고 수사를 할 내용들이 뭐냐? 대통령을 외환죄로 걸고 내란 플러스 외환죄로 걸고 군사상 그것도 자료도 어디서 얻어온 거? 군사상 공무상 반드시 군사특별 기밀지역에서는 들어가서 안 되고 이 지역에 들어올 때는 경호처나 대통령실이 다 국방부나 국정원이 막을 수 있는 지역이었는데 이것까지 울타리를 해제해가 검사들이 나와가지고 영장 보여주면서 야, 여기 우리 압수수색해 해야 하면 대한민국의 기밀지역이 하나도 없어진다는 겁니다. 국가안보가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국방부가 필요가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존재 가치가 없습니다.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기밀을 지키는 역할을 할 수 없어요. 국가안보를 지킬 역할을 할 수 없어요. 국민을 보호할 수도 없습니다. 이런 어마어마한 내용이 내란특검법에 들어가 있는데 권성동이 한다는 얘기가 쌍특검에 대한 실효성 있는 입법 논의를 시작했다? 시작하겠다? 실효성 있는 입법 논의가 됩니까? 누구하고? 깡패하고 폭도하고 대화가 돼요? 협상이 돼요? 상의가 됩니까? 조언이 됩니까? 합의점을 찾을 수 있어요? 이거부터 벌써 여우굴에 기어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권영세의 태도를 보라고. 영장, 공수처가 영장 집행하는 걸 못하게 하면서 쌍특검을 받자. 이건 뭔지 알아요? 동전 한 입 주고 백 불짜리 달러를 동전 한 입 받고 파이브 센트 동전 하나 받고 백 불짜리 지폐를 민주당에게 주겠다는 거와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거를 권성동, 권영세 둘 다 검사 출신입니다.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갈 수 있어요. 저는 이건 머리 안 돌아가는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육십 명 당외 원외 당협위원장 원희룡이 주도하고 있는, 원희룡 전 장관이 주도하고 있는 여기에서도 난리가 났습니다. 절대로 내란 특검법은 받아서 안 된다. 원내에서도 특검 자체를 하면 안 된다는 목소리가 아주 강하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무능한 지도부가 이걸 뭐 입법 논의를 시작하겠다? 실효성 있는 입법 논의를 하겠다? 기회주의자 조희대가 지 할 일 안 하고 책임 안 지려고 여야정 협의체를 만들어 또 여야 간에 협의해가, 협의하는 특검법 만들어내면 나는 받아들이겠다. 그 기회주의자가 책임 안 지려고 던진 이 말에 얼른 받아가 어 여야 간에 합의하는 거 뭐 좀 만들어보자. 합의가 안 돼. 협의도 안 돼. 논의도 안 돼. 상의도 안 돼. 토론도 안 되는 민주당에게 뭐 지금 특검 추천을 대법원장으로 바꾸고 특검 규모하고 특검하는 날짜를 한 이십 일 줄여준다고 이걸 받아? 이게 건설적인 거야? 어? 민, 국민의힘이 가진 무기는 딱 하나뿐입니다. 당내에서는 백팔 석이라는, 그래도 백을 넘는 백팔 석이라는 무기예요.
그리고 자발적으로 국민의힘을 지지해주는 국민, 이 두 가지예요. 그러나 진짜로 독자적으로 국민의힘이 행사할 수 있는 권력은 뭐냐? 백팔 석이에요. 백팔 석. 그러면 권, 권영세, 권성동 두 권이 해야 될 일은 뭐냐? 백팔 석을 일치단결을 시켜야 돼. 일치단결. 백팔 석이 꽁꽁 묶으면 아무리 민주당이 지랄 발광을 해도 본회의장에 들어가서 백구십이 석밖에 안 되기 때문에 특검법을 통과시킬 수가 없는데 이 백팔 석이 지금 찢어지고 있잖아요. 구일날 또 여섯 석이 이탈해가지고 백구십팔 석이야. 지금 두 석만 더 되면 통과되는 거야. 다시 기 들어갔을 때에 그 보나마나 빤한 거지. 탄핵 찬성한 놈들 중에서 몇 명이 나와가 끝까지 이걸 특검법을 손을 들고 지랄할 거 아니야. 내용이 뭔지 읽어보지도 안 하고, 아니면 내용이 뭔지 알고 한다면 이, 이놈은 전부 다 이 놈만 되겠어요? 여자 남자 다 민주당으로 가든지 당에서 무슨 형식적으로 김상욱이 나가라 윤리에서 언급을 하고 권유, 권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민주당 한번 보라고. 탄핵 의결 하는 날 김민수 의원 미국 갔다고 백구십이 명이 마녀 사냥을 하잖아. 손이, 손이 발이 되도록 바, 싹싹 빌고 있는데 김상욱 아직도 떠들어 제끼고 있어. 권성동이가 권유해봐야 콧방귀나 끼지. 나는 당의 뜻을 따르는 게 아니라 내 양심에 따른다. 야, 이 인간아, 니만 양심 있나? 국민들은 니보다 더 큰 양심을 가지고 있어. 이런 걸 단합 못하는 거예요. 권영세가 비대위원장 취임한 이유가 뭐야? 단합시키고 통합시키고 쇄신한다면서. 이게 단합이고 통합이고 쇄신이야? 스님 찾아다니면서 차나 마시고 앉았고, 어? 내각제나 어쩌고 저쩌고 언급해서고 그거 다 헌정회에서 나온 얘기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내란 특검법이 통과되면은 권영세, 권성동 너 둘이 앞장서서 대통령을 탄핵시킨 거야. 권성동, 박근혜 탄핵으로 충분해. 당신이 소추위원이었잖아. 어? 탄핵 소추위원이었잖아. 이제 좀 철들으라고 정신 차려. 권영세, 중국 갔다 오더니 국제감각 좀 없어? 국제정치에 대한 가, 개념도 없어? 시진핑 강의만 듣고 왔어?
국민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대통령을 옹호하는 것, 대통령을 지켜주는 이상으로 중요한 건 국민의힘에게 소신 있는, 그리고 나라를 위한 바른 빗발치듯 해주시기 바랍니다. 얘들은 자기 스스로 정신 못 차리는 애들이니까 철도 안 들고. 송영선 티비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